안녕하세요. COMPAS 김해시 화재 예측 4등 솔루션의 발표를 맡은 팀 EDA 김현우라고 합니다. 저희 팀의 발표의 진행 순서는 개요부터 시행착오까지 저희 팀이 실제 대회를 진행하면서 어떤 식으로 분석을 했는지에 대해서 순서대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개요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번 대회의 목적은 소방 및 건물 관련 데이터를 활용해서 건축물의 화재 위험도를 분석하고 이를 예측하는 분석 모델을 만드는 대회였습니다. 주어진 데이터로는 소방 및 건물 정보에 대한 부분, 그리고 방화문의 성능 유지 여부, 에너지 사용량, 기후 정보 등으로 총 변수 180개에 대한 데이터가 제공되었는데, 이러한 데이터의 특이사항으로는 저희가 살펴봤을 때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평가 데이터의 경우 김해시로 한정되었다는 점입니다. 트레인 데이터 같은 경우는 김해시를 제외한 경상남도 지역의 데이터로 한정된 반면 검증 데이터와 평가 데이터는 김해시 지역으로 한정되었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로는 화재가 나지 않은 경우의 시점은 임의로 샘플링 되었다는 점인데, 실제 화재가 난 경우는 그 빌딩과 시점을 기록하면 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 대해서는 그 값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빌딩과 시점을 임의로 샘플링했다는 점이 특이한 상황이었습니다. 저희는 이 두 가지 점을 유의하면서 데이터 탐색을 진행했는데, 첫 번째로 진행한 작업은 데이터의 전처리입니다. 전처리 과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로는 이상치를 제거하는 과정과 두 번째로는 결측치를 다루는 부분입니다. 이상치의 제거 같은 경우 저희가 첫 번째로 확인한 이상한 점은 창원시의 경우는 화재가 한 번도 발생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로는 지역 구분이 되지 않은 4개의 로우 같은 경우는 아예 지역 구분이 되지 않았었는데, 저희는 이러한 데이터 8446개를 이상치로 규정하고 첫 번째로 제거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이상치를 제거하곤 저희는 결측치에 대해서 살펴봤었는데, 결측치가 많은 순서대로 변수들을 sort한 다음에 분포를 확인해 본 결과 결측치의 분포가 희한하게도 계단 형식의 모습을 띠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LW와 같은 변수들은 데이터의 대부분이 결측치로 이루어진 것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모습을 보고 결측치가 이번 화재 발생 여부와 중요한 관련이 있지 않을까라는 가정을 세우고 변수들을 하나하나씩 살펴보면서 결측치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본 변수는 건물 승인 일자였습니다. 건물 승인 일자가 왼쪽 그림과 같이 결측치인 경우에 대해서는 화재가 한 번도 발생하지 않은 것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그렇게 이러한 정보를 모델이 잘 인식할 수 있도록 null로 마스킹해주는 작업을 진행했는데, 결측치인 경우는 1, 그렇지 않은 경우는 0으로 binary한 feature를 추가해주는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본 변수는 LW 변수들이었습니다. 이 변수들은 데이터의 대부분이 결측치였는데, 실제 이 변수는 의미상으로 화재 발생 여부와 매우 중요한 관련이 있어 보이지만 대부분의 값이 결측치여서 변수 그 자체로 사용하기는 무리가 있었고, 저희는 결측치인 경우는 LW 모듈 그룹 지어서 결측치의 개수 그리고 결측치가 아닌 경우에 대해서는 그 값의 평균과 sum을 통해서 분포를 살펴보고 실제 분포가 화재 발생과 발생하지 않은 경우에 대해서 차이가 나는 것을 보고 이를 feature로 활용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했다시피 LW 변수들 같은 경우는 결측치가 너무 많아서 사용하기가 무리가 있어서 제거해주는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위에서 봤듯이 어떤 변수들을 그룹했을 때 더 의미가 있는 것을 살펴보고 저희는 특정 변수들을 그룹해서 결측치를 살펴봤는데 다른 결측치들의 조합에 대해서는 의미가 없었고 row 전체로 결측치들의 카운트의 개수를 살펴본 결과 화재 발생과 그렇지 않은 경우에 대해서 분포가 매우 크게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위에까지 과정에서 결측치에 대한 탐색을 끝내고 저희는 그 다음으로는 결측치를 채우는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카테고리 변수인 건물 용도 분류명의 결측치를 채우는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카테고리 변수들은 의미가 비슷한 변수들이 많아가지고 의미를 통해서 변수를 채우려고 노력했는데 몇몇 경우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지정사 지목이 JMK가 공인 경우 건물 용도가 공장이 아닌 듯 이상한 부분을 보이는 점들이 있었고, 그렇게 의미상으로 채운다 해도 실제 스코어는 떨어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저희는 그렇게 결측치를 채울 때 확실하면서도 leaderboard 스코어가 올라가는 경우에 대해서만 채우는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렇게 카테고리 변수에 대한 결측치를 채우고 numerical한 변수에 대한 결측치를 채웠는데, 예를 들어서 강수량 같은 경우에는 먼저 합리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가장 좁은 범위부터 넓은 범위로 넓혀가면서 결측치를 채우는 것을 진행하였습니다.
예를 들어서 강수량 같은 경우 월, 일, 시간, 지역의 평균값을 통해서 결측치를 채우고, 만일 이렇게 해서도 채워지지 않은 결측치가 있다면 시간을 빼고 동일한 일에 대해서 결측치를 채우고, 만일 일에도 채워지지가 않는 결측치가 있다면 지역을 좀 더 확장해서 면 단위로 확장한 다음 결측치를 채우듯이 먼저 가장 좁은 범위부터 넓은 범위로 확장해 나가면서 결측치를 채웠습니다. 마찬가지로 동일한 numerical 변수인 온도, 바람, 세기, 습도, 바람 방향, 관할 소방서 인원이라든지 다음 페이지의 행정구역 인구 결측치 같은 경우 모두 동일한 방식으로 합리적인 결측치 채우는 방법을 고민하였고, 가장 좁은 범위부터 넓은 범위까지 넓혀가면서 결측치를 채웠습니다. 이렇게 전처리를 끝내고 저희는 모델의 성능을 높이기 위해서 본격적으로 feature engineering을 시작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시간 관련 피처와 지역 피처 같은 경우 모델이 더 세부적으로 인식할 수 있도록 분리해주는 작업을 진행하였고, 그 다음으로는 빌딩들의 경우 동일 빌딩 여부에 대한 인코딩 작업을 진행해 주었는데, 건물 건축 면적과 건물 연면적, 토지 면적, 지역 등과 같은 정보를 조합해가지고 같은 건물인지에 대한 정보를 추가하였습니다. 이 작업을 진행해준 이유는 아까 처음에 말했듯이 이번 데이터의 빌딩 같은 경우 임의로 샘플링된 데이터가 많기 때문에 저희는 이 건물이 나온 횟수나 같은 건물인지 여부에 대한 정보가 중요할 것이라고 생각하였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는 빌딩에 대한 정보를 활용하여 feature engineering을 진행하였는데, 예를 들어서 화재 발생일로부터 건물 승인일자까지의 차이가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이 차이의 값이 얼마나 자주 등장했는지에 대한 변수를 추가해 주었고, 실제 그래프로 보시다시피 화재 발생과 그렇지 않은 경우에 대해서 분포 차이가 좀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건물 건축 면적과 건물 연 면적이 같지 않은 경우 마스킹 작업을 수행하였습니다. 이렇게 마스킹 작업을 수행해준 이유는 실제 데이터를 탐색하다가 둘이 같은지 아닌지에 대한 여부를 확인했을 때 분포에 대한 차이가 꽤 나는 것을 확인하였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는 <clears throat> 면적 변수들의 경우 가격을 나눠줌으로써 분포를 더 잘 분리할 수 있도록 해주는 작업을 진행하였고, 마지막으로는 사전 문헌의 조사를 통해서 기후와 관련된 데이터들의 경우 불쾌지수, 체감온도, 열지수와 같이 feature engineering을 해주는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모델링 부분입니다. 모델의 경우 저희는 데이터의 결측치가 많은 점을 고려해서 데이터가 결측치가 많음에도 잘 작동하는 LightGBM을 사용했습니다. LightGBM의 장점으로는 null 데이터가 많아도 잘 작동하고 성능이 좋게 나오고 속도가 빠르다는 점입니다. 이번 대회 같은 경우는 제출 횟수가 무한대였는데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모델이 빨라가지고 많은 제출 횟수를 활용해야 된다고 생각했기에 가장 빠른 모델인 LightGBM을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데이터의 세팅으로는 train과 validation을 합쳐서 데이터를 만들어 줬는데, 왜냐하면 테스트가 김해시로 한정되었고 train에는 김해시에 대한 정보가 없기 때문에 validation을 train에 합침으로써 김해시에 대한 정보를 많이 넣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래의 정보들은 카테고리 변수로 처리함으로써 LightGBM이 카테고리 변수들을 잘 인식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그렇게 모델에 대한 결과를 확인해보고 feature importance를 변화를 확인해 보았을 때 파라미터에 따라서 왼쪽과 오른쪽 두 가지 케이스로 나오는 것을 살펴볼 수 있었는데, 왼쪽 같은 경우 지역 feature가 변수 중요도로 높게 나오는 경우에 대해서는 실제 leaderboard score가 낮게 나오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이 이유는 아마 김해시에 대한 정보가 train은 적어서 발생하는 문제라고 생각하였고, 저희는 다음 페이지에서 파라미터 튜닝을 hyper parameter optimization을 통해서 오른쪽과 같이 나오도록 튜닝해주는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파라미터 튜닝까지 마치고 마지막 작업으로는 특정 카테고리 변수 조합에 따라서 post processing을 진행해 주었습니다. 이를 진행해 준 이유는 데이터 탐색을 통해서 카테고리 변수의 4개의 조합을 살펴봤을 때 몇몇 카테고리 조합의 경우 모두 화재가 발생하지 않은 것을 살펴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실제 leaderboard score와 비교해보면서 어떤 조합에 어떤 그런 컷오프 값을 결정했을 때 post processing이 좋은지 확인했고, 실제 이렇게 이런 과정을 통해서 3개 정도의 값을 n으로 바꿨을 때 점수가 좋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저희 팀의 시행착오입니다. 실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서 이러한 과정을 진행하였지만 실제 leaderboard 점수는 좋아지지 않았습니다. 몇몇 개를 소개하면 가스에너지나 전기에너지의 사용량 같은 경우 관측 시점의 데이터가 아니라 몇 월, 몇 년도 몇 월의 데이터로 이렇게 제공되었는데, 이렇게 된 경우 실제 관측 시점에 모델 같은 경우 이게 화재가 났을 때의 에너지인지 아닌지를 인식하지 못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가스에너지와 전기에너지를 관측 시점에 맞춰서 관측 시점의 전기에너지의 사용량 그리고 관측 시점의 에너지 사용량이 전달 대비 얼마나 바뀌었는지에 대한 변수를 추가해 주었는데 실제 결과는 나빠졌습니다. 감사합니다.